강철 깃발. 더 지체하지 말게. 오늘은 자네가 영광을 누릴 걸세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자네 편이 유리하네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 상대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는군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 자네의 적이 부럽진 않네. 자네가 앞서고 있어. B 거점이 점령됐군. C 거점이 점령됐군. 자네가 마지막으로 들을 소리는 늑대의 울음소리가 될지도 모르네. 두 명째다. 상대편이 기선을 잡았네. 불꽃이 식어버렸군. 자네가 앞서고 있어. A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두 명째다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 두 명 처치. 잘 찾았네. 이제 해치워버리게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모두 자네 마음대로 해. 이번에야말로 즐기라고.
두 명째다. 상대와의 격차를 더 벌렸군. 하지만 안주하지 말게. 울음소리가 잦아들었네. 싸움터로 돌아갈 시간이야. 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두 명 처치, 세 명 처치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좋았어. 사냥을 시작하지. 승리가 바로 앞에 보이는군. 싹쓸이해버리게. 또 다른 사냥이 곧 시작될 걸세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 자네의 불꽃을 지필 땔감일세. 5분 남았네. 지금까진 괜찮은 전술이군. B 거점이 점령됐군. 두 명 처치. 빛과 빛의 대결이군.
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 C 거점이 점령됐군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 밀어붙이는 거야. B 거점이 점령됐군. 3분 남았네. 계속 그대로 가면 이길 수 있겠어. A 거점이 점령됐군. 제대로 맛보게 해주라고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좋은 대응이었네. 다시 치고 들어가게.